Street photography를 이야기할 때 우선 거론되는 사진가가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이라고 한다면 미국의 social landscape photography, 우리말로 사회적 풍경사진이라고 하는 조금은 생소한 용어를 사진 장르로서 개척한 사진가가 바로 리 프리들랜더라는 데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물론 그도 street photographer이며 다큐멘터리 사진가이기도 합니다. 브레송이나 워커 에반스의 사진의 경우는 완벽한 composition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리 프리들랜더의 사진들은 혁신적인 스타일과 복잡한 구성, 그 밑에 깔린 layer 복선 등으로 유명합니다. 사진계에서는 1960년대 이후 오늘날까지 반세기 이상 동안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영향력 있는 사진가라고 말합니다. 이 사진가를 좀 더 자세히 소개하려고 함은 무엇을 어떻게 찍을 것인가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프리들랜더의 작품들이 조금이나마 촬영 이미지와 표현 주제의 확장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서입니다. 그의 작품은 조금 신경 써서 보게 되면 다른 사진가들의 사진과는 달리 드러나 보이는 특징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 채널에서는 그의 사진의 상징성을 나타내는 부분들을 이해를 돕기 위해 구분지어서 소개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의 사진 프레임 속에는 또 다른 프레임이 들어있고 그 안에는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런 프리드랜더의 사진은 언뜻 보기에는 어디에나 있는 풍경을 담은 스냅 사진으로 보여지지만 그 역사적 의의로 평가받는 것은 그동안 미국 풍경을 프리드랜더와 같은 방식으로 표상한 아티스트는 존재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리 프리들랜더 하면 바로 떠오르게 되는 대표적 이미지인 비비안 마이어의 셀피를 연상시키는 그의 그림자가 담긴 self portrait, 유리나 거울 등에 의한 반사 이미지, 광각 렌즈로 들여다본 street, 벽과 벽, 면과 면, 프레임 속의 프레임에 나타나는 다중구조 이미지, 기둥과 선으로 단절시킨 다른 세상, 자동차와 사이드 미러를 통해 보이는 또 다른 세계, 뉴올리언스의 재즈 뮤지션, 간판이나 사인들, landscape, 사진 프레임 속의 작은 영상 스크린, 그리고 곧 맞이하게 될 벚꽃 시즌을 앞두고 일본과 미국에서 촬영한 벚꽃 사진 등으로 나누어 소개하겠습니다. 미국 street photography의 최고의 사진가 중 한 명인 리 프리들랜더는 당시 게리 위노그랜드, 다이앤 아버스 등과 함께 이른바 contemporary photography를 대표하는 사진가이자 20세기 후반의 사진계를 대표하는 사진가입니다. 여기서 contemporary라는 용어는 말 그대로 현대를 뜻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좀 복잡할 수 있는데 모던이라는 단어도 근대 또는 현대라는 뜻이지만 이들은 시대적 구분에서 앞선 시대이고 contemporary는 지금 오늘날이라는 뜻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 채널에서는 앞으로 제작 예정인 사진학 입문 코너를 통해서 사진 용어들도 자세히 설명해 나갈 것입니다. 1966년 12월 조지 이스트먼 하우스에서 열린 Contemporary Photographs 사회적 풍경을 향하여 전과 67년에 뉴욕 근대미술관에서 열린 New Document전에 그의 사진들을 출품하며 새로운 세대의 사진작가 중 한 명으로 주목받게 되는데 이 사진전에서 촉발된 형태로 일본에서 콤포라 사진이란 것이 붐을 일으키게 됩니다. 프리드랜더는 4번 일본을 방문했으며 그때 촬영한 일본의 벚꽃 사진을 정리한 사진집도 2006년에 간행했습니다. 콤포라 사진이란 일본에서 1970년 전후에 강하게 나타난 사진의 한 경향으로 앙리 카르티에 브레송과 일전에 소개했던 일본 사진의 선구자인 기무라 이헤이의 스냅 사진에 대한 안티테제로 등장했다고 해석됩니다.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street photography라는 용어의 정의도 간단하지만은 않으며 같은 뜻으로 사용되는 용어에 street life photography라는 것도 있지만 이 용어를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참 이상해집니다. 거리 사진처럼 번역한다면 거리 삶의 사진이 돼버립니다. 여하튼 이런 용어의 정의에 대해서도 추후에 간단히 정리해 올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일부 영상에서는 그의 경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자세한 작품론은 이어지는 2부에서 소개할 예정입니다. 2부에서는 본영상인 1부에서 다 소개드리지 못한 사인, landscape 등의 소재들의 사진들과 특히 그의 작품 중에서 엄선한 사진들도 포함됩니다. 참고로 그는 하셀블러드의 초광각 렌즈가 장착된 SWC와 라이카 M4의 광각 렌즈를 사용했는데 그의 사진 중에 정사각형 포맷은 하셀블러드를 사용한 것이고 직사각형 포맷은 라이카 카메라를 사용해 찍은 사진으로 보시면 됩니다. 흑백 사진은 코닥의 트라이 X를 사용했습니다. 1934년 워싱턴주 에버딘에서 태어나 뉴욕에서 대부분의 삶을 보낸 프리들랜더는 14살 때부터 사진을 찍으며 용돈을 벌기 시작했고 이후 캘리포니아 패서디나에 있는 아트센터 디자인 대학에서 공부한 후 56년에 뉴욕으로 이주하여 전문 사진가로 일하게 됩니다. 1930년에 설립된 아트센터 디자인 대학에는 1935년 프레드 아처가 사진학과를 설치했으며 30년대 후반에는 안셀 아담스가 교편을 잡았던 대학입니다. 지금도 유명한 미술대학입니다. 사진 경력 초기에 그는 존 콜트레인과 마일스 데이비스 같은 전설적인 재즈 뮤지션들을 촬영하였는데 정말 멋진 사진들이 많습니다. 뉴 올리언스의 뮤지션이라는 타이틀의 사진집도 있습니다.
이후 60년대에 들어서자 프리들랜더는 street photography에서 중요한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작품은 전시회와 출판물을 통해 인정을 받기 시작했으며 특히 결정적으로는 앞에서 설명했던 존 사코프스키가 기획한 1967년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에서 열린 획기적인 전시회였던 뉴 다큐멘터리전을 통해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 전시회에 참여한 게리 위노그랜드와 다이앤 아버스와 함께 프리들랜더의 작업은 다큐멘터리 사진에서 전통적인 스토리텔링보다는 개인적인 시각에 중점을 둔 새로운 방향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그는 사진 표현 기술은 거부하고 일상에 초점을 맞추어 나갔으며 당시 사진가들이 표준이나 망원 렌즈를 이용해 특정한 주제가 되는 이미지를 강조했던 것과는 달리 광각 렌즈를 사용해 보다 많은 피사체 이미지들과 원근감과 거리감으로 자신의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필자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세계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울 라이터는 당시 80mm 정도 되는 줌망원 렌즈로 멋진 사진들을 만들어낸 대표적 사진가입니다. 리 프리들랜더는 오늘날 우리가 street photo를 인식하고 접근하는 방식을 형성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주었으며 그의 시각적 복잡성과 개인적인 관점에 의한 강조는 사진 장르의 경계를 허물었고 다른 동시대 사진가들이나 현대 사진작가들이 실험을 받아들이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마치 어디에서나 흔히 볼 수 있는 일상의 미국의 풍경을 담은 스냅 사진 같은 그의 작품 composition은 framing에 있어서도 실로 섬세한 밸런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내용적으로도 다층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음으로 해서 그때까지의 다른 사진가들과 차별화되었으며 때문에 오늘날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필자의 경우 프리들랜더의 사진들을 한 장 한 장 자세히 들여다보며 마치 단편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곤 합니다. 이어지는 2부에서는 street, 사인, landscape 소재의 작품들과 베스트 사진들을 소개하고 리 프리들랜더의 작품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재즈 뮤지션과 카메라를 든 사람들, 자동차와 사이드 미러의 작품들도 소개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